이거 피규어야?
어, 이거 한 개 해볼까? 나 액션 가면 하나만 뽑고 싶어. 액션 가면 아니면 부리부리 아니면 흰둥이 뽑고 싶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왜 가노? 아, 다른 저거 있어. 어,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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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알 수 없다고.
가서 노래 해보자.
뭘까요? 도쿄 리벤저스. 어? 유디엠이네? 몇 개 남았나?
드래곤볼?
어.
나 드래곤볼 안 좋아.
내가 해볼래, 그러면. 어? 어? 나쁘지 않네. 아, 이건 그냥 풀셋이야.
어. 아, 아니, 난 체리만 뽑고 싶은데.
지난번에 봤잖아. 근데 체리같이 잘생겼더라. 빨간색이면은 체리 같은데?
지난번에 아 맞아.
두 개? 일 탄이고 이 탄이.
아, 폼폼푸린이네.
응?
폼폼푸린.
계속 봐.
괜찮아.
어.
폼폼푸린 귀여우니까 괜찮아.
귀여우니까 괜찮아. 좋은, 좋은 단어 아니야, 그거.
어?
그거 약간 복선이란 말이야, 그게.
네?
어.
파란색인 것 같아. 오케이. 파란색이야?
파란색은 시나모롤인 것 같은데?
파란색이야. 파란색이야.
이거 있나?
아니, 하려면 하지. 어머, 너무 귀엽다. 미쳤다.
하나만 더 뽑자.
한 개?
어.
노란색. 아, 어? 체리 두 개?
하나 더.
나, 나이스. 체리 두 개.
어, 이 체리 진짜 예쁘네.
어, 예쁘게 생겼다. 어, 어, 미쳤다. 그런 보고 쓰잖아. 내가 이렇게 금손이에요.
두 개만 더 뽑자.
안 해.
신기하다.
싫어. 난 쟤들 안 뽑아.
오케이. 아니, 산리오랑, 산리오랑 체리인데,
아니, 필요 없어.
대단하다.
어, 근데 너무 귀엽다.
하나 더 뽑자.
싫어.
하나 더 뽑아서 이거 둘 중에 나오면 세트를 뽑자.
그래.
어. 어, 나왔다.
어?
자, 이제 그러면 쿠로미만 나오면 돼. 분홍색만 나오면, 분홍색만 나오면 돼.
시나몬롤이다.
어, 저거 나온 거 아니야? 뭔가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안 한다 했지?
하나 더 뽑아.
봤어.
아.
아, 에?
아, 다 하나 안 해도 했잖아.
뭐고?
케르베로스.
괜찮다.
제발.
어?
내가 안 한다 했잖아. 내가 하기 싫다 했잖아.
그러게.
대단한데.
하려면 이제, 이제 끝까지 가는 수밖에 없다고.
끝까지 간다.
이만큼.
돈이 없다고. 알아.
뭘까노?
내가 뽑기 싫다 했지. 이제 나오나?
어?
눈 끄고. 내가 안 한다 했잖아.
와.
그런 거 맞는데.
쿠로미.
코로미 가자.
나왔나? Nope. 뭐야?
니한테 왜 저래?
어.
왜냐면 이거 텐트랑 이것도 전부 다 한 개 그거지 하면서 내가 먹어. 뭐 가지? 뭐 가지? 제리, 나 제리 간다. 제리 갑니다. 제리 가보자고.
젤이다.
어? 이거 뭐 쌓여 있다.
응.
어?
에?
어?
에?
뭘?
에?
텐트야. 와?
아, 색깔 똑같구나.
와, 이것도 분홍색이야. 아, 무섭네.
어, 색깔 똑같, 색깔.
톰이다.
톰이야.
아니야. 나 톰 싶어.
<laughs> 제리 뭐 맞아, 톰.
얘가 아니게 다행이야.
잠깐만, 내.
왜?
제리, 제리 가보자고.
이거, 이거.
제리 가보자고, 제리.
이, 이거 나오면 울 것.
제리 간다.
제리?
어, 어, 안 붙어있다. 다행이다.
어, 어, 투명이다.
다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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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이나?
제리야? 제리야, 제리야, 제리. 어, 자.
오.
고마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폭탄 제거만 했다. 어, 아, 어?
잠깐만, 아니, 모른다.
제발.
노래.
노래 타고 이 가챠라는 이 세계 자체가 내 그게
아이고. <laughs>
이거 캡슐 넣으면은 반다이 포인트.
오. 어.
데스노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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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 오케이.
얘, 얘 누구야?
몰라.
얘 이 탄에 나왔던 애잖아.
그래, 여자애.
아키라 좋아하는 애야. 아, 그냥 좋아하는
어?
다 검정색이야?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유쿠 같은데?
루크. 어. 아, 루크다. 오, 오, 컬 좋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저거만 나, 저거만 나오면 된다, 이제.
한 번 더. 어, 어, 한 개만 더.
흰색! 오케이!
와우.
흰색이면, 얘지.
와. 오.
피규어.
어, 이거 미피다. 그래서 이거 뽑아줄까? 이거 뽑아줄 때 그거 할 수 있다. 어. 미피, 나는 미피야.
셀프가 이게
아, 너무 귀엽다.
저 프리미엄 좀 뽑아봐요.
저도요. 어, 예쁘다.
어, 프리미엄 라인 좀 뽑아봐요.
그럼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야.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A 세트가 판이랑 동전이고 B 세트가 요거야. 어.
오케이. 빨간색 하나. 빨간색 나왔어요.
응, 이렇게.
예. 예쁘네. 렌고쿠상 머리카락 짧을 때 귀여운데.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코타츠. 코타리?
코타츠. 두 개?
코타리? 아, 코타리는 사람이구나.
왜, 왜? 이걸로 하면 돼, 우리. 여기 다 넣어도 돼? 안 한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뽑아주세요, 너.
그래, 니 하나 뽑아.
하나 뽑아줘.
그래, 너의 길을.
하나 뽑아줘, 빨리.
이거 하나 뽑아줘.
中国人ですか？ Chinese?
한국어지.
코리아, 한국 그지?
韓国、あ
가보자고. 뜯어보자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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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D.
디토, D!
D. 오!
우와!
불이죠?
오케이. これ。
오케이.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나 이렇게 높은 거 처음 봐.
아, 아.
아, 아.
<laughs> 대박. 나 제일 안 좋은 거. 나 이거. 되는 거 아니야?
これですかね。それ、一個入れてください。
아이. 또 만들고 그래서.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니고. 달라. 충전이? 이걸로 하겠어. 아, 이거, 이거 아니지? 아, 이걸로 하겠어. 이게 맞아. 어, 어, 이게 맞아.
오케이. 오, 손오공. 예.
어, 피규어 처음 뽑아, 제일 좋다.
나 진짜, 나 이렇게 높은 거 처음 뽑아봐.
어, 친구.
야, 대박.
여보.
와!
아, 아리가또.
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뭐야? 왜 손에 걸려?
네, 차.